Membrane, 세포막을 통과해서 들어가는 게 뭐요? 강천수지. 강천수가 들어감으로써 담이 살아남을 수 있나? 이제 알겠죠? 병의 원인을 잡아버리니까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게 쓰던 게 안 쓰시네. <laughs> 피부에도 담이 걸려있어요. 세포 구멍에 담이 막 걸려있는 거야, 이게. 탁 들어가니까, 야, 너가 전부 저리 가, 이 새끼들. 자. <laughs> 그래서 있죠? 막 지방질이 막 담이 걸려가 있는 거야. 구멍, 세포 구멍마다 담이 걸려있어. 이게 들어가면서 세포 속까지 침투하면서 긁어치는 거 다 제거해. 좋아, 안 좋아? 내가 정말 신인이 와서 약장사라면 <laughs> 약 제일 많이 팔 거야, 아마. <laughs> 자, 우리 뽀빠 이상용 선생 마이크를 이 선생 여기다.
방송을 통해서 유명하게 보신 분, 아주 코미디계의 제왕입니다. 제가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분인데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정말로 복 많이 받으셔야 되는 분, 우리 잠깐 여러분이 웃는 시간, 마음껏 웃는 시간을 한번 맞이해 보겠습니다. 우리 이상용 뽀빠이 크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 저 오늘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허경영 하면 이름 그대로 가짜 경영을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허경영. 그랬더니 진경영이야. 제가 고려대학교를 나왔는데 그때까지 들은 강의 중에서 이런 강의가 없었어요. 왜냐면 나 깜짝 지금도 자꾸 놀래네. 그래서 시간이 없으니까 내 본론으로 왜 왔냐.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거짓말을 잘하는데 이게 진짜인가 아닌가를 보러 왔어. 그래서 진짜야. 지금 오늘 국회의원 왕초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데 안 죽고 살아 있어.
근데 이 양반이 그런 말을 했으면 벌써 죽었어. 그래서 참 오늘 잘 왔다. 예, 그래서 정말 오늘 좋은 강의를 들었습니다. 예, 대학교 4년 동안 들은 강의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안 없어지는 강의를 오늘 들어서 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 나는 배워서 그러는 게 아니고 안 배우는 것 같은데도 설명하는 거 보면, 이야, 이게 글씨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보면 의미 있는 글씨야. 이게 지렁이 댄스 파티 하는 거지, 무슨 글씨가 아니야. 그래서 내가 오늘, 야, 중간에 가려고 그랬는데 안 가길 잘했다. 근데 나 걱정이 여기 140명인데 140명의 남편이 전부 단체로 굶어 있어. 밥 어떻게 할 거야? 각자 먹나? 저도
이 선생 여기 지금 모인 사람이 300.
300명? 애기가 줬나?
300.
300명. 저도 이제 81인데 구구단이 몇 가지지? 구구 다 왔어. 이제는 보너스 인생이야. 그래서 저는 보너스를 우리 여기에다 바치겠다. 나 놀랬어, 놀랬어. 지금부터 내가 이
하늘궁, 하늘.
하늘궁의 홍보대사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보고 어떤 놈이 개지랄을 해도 나는 나야. 쓸데없이 잘난 척 하는 것보다 등신같이 가만히 있는 게 낫다. 잘난 척 하지 마. 야, 나 오늘 정말 이걸 빨리 가서 막 얘기해야 되는데 몇 개만 웃겨주고 갈게. 나는 웃겨주는 게 직업이니까. 여기 보니까 진실만 있지 웃음이 없어. 박수 세 번 시작! 좋아. 이상용이 형이 있는데 허경영 하면 어떡하나. 나 간다.
참 여러분, 어? 얼굴 좋아져. 얼굴 좋아졌어? 응. 광천수를 먹었거든, 한 병. 근데 얼마나 좋으냐면 좋다 하면 좋은 거야. 안 믿으면 나쁜 거야. 좋은 물이라고 믿으면 좋은 거야. 알았죠? 믿어. 우리 허경영 선생님의 말씀도 믿어야지 내 거지. 저도 거짓말이야. 그러고 내 거 안 돼. 알았죠? 자, 세상에 재밌는 게 인간이 개만도 못하다. 왜? 개는 아무리 가난해도 단독주택에 산다. 맞지? 개 사글세 사는 거 봤어? 안 봤지? 그래서 개만도 못한 놈이 많아. 근데 개만도 못한 놈이 여의도에 제일 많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뽀빠이는 국회의원 하래도 안 해. 국회를 안 한다고 몇 년 전에 죽었죠. 우정의 무대 최고 인기 때 국회의원 나오라 했을 때 나는 때려 죽여도 국회의원 안 한다고 했다가 잡혀가서 그날 우정의 무대가 없어졌습니다. 예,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생 치지라고 미국 가서 김수환 추기경 법정 스님이 여기까지 와서 너는 더 큰다. 하느님의 심부름꾼이다. 가서 참아라. 우리가 다 보살피겠다. 와이프 친구 집에 맡기고 돈 20만 원 가지고 미국 갔어요. 미국 가서 친구 후배네 집에서 살다가 22가지 외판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광버스 타고 LA에서 라스베가스 13시간 그거를 3년을 탔습니다. 또 일을 한 적 없어. 그래서 와이프한테 붙여주고 저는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하늘에서 과제라고 생각해. 견디나 안 견디나 보자. 좋았어. 저는 지금 참 어렵습니다. 야야, 나한테 줘봐, 옷. 거기 안 뽑겠지, 내 이쪽에, 그래. 뽑겠. 재산 목록입니다. 저는 60년째, 여기 또 여기 스케줄. 예. 그리고 여기 뭐야, 자랑 좀 할게.
1,000원짜리가 그 아침에 100장씩 갖고 나옵니다. 57년째 100장씩 갖고 나와서 리아카 끄는 할아버지 수톱 20장, 전봇대 내려와 10장, 식당에 주방에 아줌마 5장씩 57년째 합니다. 하루에 10만원. 괜찮아요. 이게 저의 자산 목록입니다. 그리고 자신 있어요. 걱정. 저쪽 돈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데 빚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출이 없습니다. 그러면 됐지. 예. 빚이야 머리 빗는 빚만 있으면 걱정 없어. 돈 받으러 올 놈 없어. 내 후배가 여기 와야 된대. 나 돈 없다며 또 돈 보내줘. 총재산이 여기 있어. 요거 내 돈이야. 걱정이 없어. 밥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재밌는 게 좀 참어. 머리 좀 참어. 경상도 전라도는 팔 비틀면 너무 자꾸 죽여볼란 게 막 충청남도 뽀빠이는 충남이야. 서천. 화를 안 내. 팔 한 번 휙 돌려도 놔요. 두 바퀴 획 돌리면 다쳐요. 세 바퀴 돌리고 아파도 부러진단 게. 네 바퀴 돌려도 또 부러져도 그 봐요. 부러졌잖아요. 화를 내지 마! 말씀 들어보니까 화낼 일이 하나도 없네. 아니! 나는 재밌는 게 나는 책을 좋아해. 책을 한 달에 한 20권 읽어. 다 외워. 내가 레퍼토리 44만 4만 3천 개를 넣고 있어. 마이크 잡으면 12시간에. 전국 강의하러 댕겨요. 저 텔레비 그만뒀습니다. 나쁜 놈의 새끼들. 10분짜리를 12시간 녹화하고 60만 원 줘. 배고파 굶어 죽어. 그래서 저 요새 강의만 하고 그리고 이제 먹고 삽니다. 괜찮아. 많은 돈 필요 없어. 예, 그래서 조금만 갖고 지금 이제 병품 같은 거 그림 받은 게 많아. 그거 팔러 댕깁니다. 그게 떳떳해. 사기치는 거보다. 병품 하나도 1억짜리인데 받은 거 2, 3천에 줘. 너무 좋은 거. 그래도 빚지는 거보다 낫잖아. 먹고 살면 되는 거야. 걱정을. 키 절대 안 클 거니까.
저 봐. 재밌는 얘기 5개만 해줄게. 응? 돈 안 받고. 할머니 중에 아주 뭐, 이 말대답 잘하는 하는 감초. 말 꼭 끼어. 감초가 있어. 그 감초가 전라도에서 서울역에 왔는데, 미국 사람하고 한국 대학생 3명이 얘기를 해. 거기 또 끼어. 미국 사람이, 야, 한국말 색깔을 얘기해. 칼라. 내가 영어로 다 할게. 그 한국 학생이, 오케이. 빨강색, 레드, 하얀색, 화이트, 파란색, 블루. 후딱후딱 맞추면 할머니가 약 올른 거야. 야, 너 한국에 300방 좋구만이라. 야, 미국 놈, 내가 너 색깔 얘기할게. 너 영어로 할래? 오케이. 할머니가 색깔 얘기하면 사람 죽어. 첫 번째, 잘했마. 니리끼리. 이게 없어. 노란색인데 없어. 영어도 못해. 없잖아. 못하지, 놈 새끼 때빵. 두 번째, 희끼무리. 없어, 색깔이. 하얀 화이트인데. 끝으로 이 새끼야. 세 번째, 시푸르둥둥. 이게 없다. 그래서 한국이 300방으로 이겼어. 근데 재밌는 게 요새 애견 개 많이 키우지. 개를 갖고 이제 버스 탔어. 여자가 개를 바닥에 놨어. 개가 돌아다니잖아. 돌아다니니까 개 싫어하는 아저씨가 하나 있어. 발로 빵 찼어. 어머, 이 개새끼를 왜 잡아요? 물어요. 개새끼를. 뭐 이런 놈 있어, 개새끼. 막 그러니까 개 주인이, 어머, 우리 집에 식구나 마찬가지인데 왜 개새끼를 욕하세요? 우리 가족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욕하세요? 개새끼를. 그러니까 그 옆에 앉아서 충청도 할머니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나 자다가 웃어, 그 얘기 듣고. 할머니가, 아유, 어떡하다 개를 낳대야. 개새끼라고 하니까. 충청도 할머니 박수 세 번 시작! 아! 그래서 우리가 그래고 오늘 많이 웃어. 저 뒤에 가서 팬티 갈아입고 와. 괜찮아. 많이 웃고 강의 많이 듣고 생수 잘 먹고 아주 기분 좋게 내려고 그래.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어. 내가 지금 팔이를 이쁘다. 운동 매일 해. 안 죽으려고. 왜 나 배반한 놈이 몇 명 있어. 그놈 죽기까지는 내가.
우정의 무대 없앤 놈하고 그 좋은 프로를 없앤 나쁜 놈 아니야. 전국 노래자랑도 내가 93%야. 시청자들 뽀빠이가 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지금도. 내가 못 맡은 이유, 송해가 너무 늦게 죽었어. 어저 빨리 죽지 말이야. 내가 했으면 지금까지 이거야. 전국 노래자랑. 10년 기다리다가 죽었잖아. 자, 여러분, 시간이 많으면 언제 시간이 되면 많이 모일 때 한번 또 올게. 시간 많이 주면 올 테니까 두 개만 해줄게. 내가 사실 야한 얘기 다 내 거야. 근데 야한 얘기 하면 안 돼. 왜? 해도 돼? 지집에 웃겨. 약간 웃기는 거 하나 해줄게. 어? 진짜. 센 거 해야 돼. 이제 끝나고 네 집에 갈게. 알았어. 자, 허경영 선생님 안 계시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자, 하도 많아서 뭘 할지 잘 모르겠네. 하나만 할게, 그럼. 에이. 서로 나오려고 그래갖고 미치고. 저, 이제 시골에 부둣가에 두 동네가 있는데 과부 며느리하고 과부 시어머니 둘이 둘 다 과부야. 장에 가는데 그 배를 타고 건너가야 장에 가. 둘이 탔어. 근데 뱃살고 여성 틱틱 나고 아주 나쁜 섹시하게 생겼어. 그놈이 둘이 여자 둘이 딱 타니까 생각이 달라진 거야. 가운데쯤 가서 강 가운데 거기 가서 시어머니를 <laughs> 잡아들여갖고 그렇게 했어. 며느리 세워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장을 보고 돌아오는데 또 아루도 없고 딱 둘이야. 내가 하나는 그랬고 며느리는 못했잖아. 그 이놈이 가운데쯤 와서 확 잡아들여갖고 며느리도 또 그랬어. 둘 다 해버렸어. 그래서 끝나고 강 건너서 집에 가는데 둘이 과부가 걸어가는 길인데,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며느리 보고, 야 이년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한다냐. 야, 내 정신 차려 이년아. 동네 소문나면 우리 죽어. 입 조심해. 알았냐? 그랬더니 며느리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웃을 준비해. 시어머니가 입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아이, 동선아 조심해. 박수 대고 시작! 하! 허경영 시작! 허경영! 좋다. 자, 여러분, 언제 기회 있을 때, 저 본관 지을 때, 개관식에 내가 가수들 죽은 놈 빼놓고 다 데리고 올게. 다 데리고 올게, 알았죠? 걱정하지 말고. 올 때마다 집 몇 개씩 쓰고, 올 때마다 우리 허경영 선생님 얼굴 좋아지고, 근력 있고, 또 다리 후들거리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저녁 어디서 먹어? 여기서 먹어? 어? 그래, 내가 돈 다 내고 갈게. 식사 많이 하시고 각자 돈은 내도록 해. 대단히 고맙습니다. 충성! 자, 하늘궁 화이팅! 우리 허경영 화이팅! 대단히 고맙습니다. 충성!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나오시기 전에 하늘궁에 문제 있으니 야한 말씀을 좀 삼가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원래 이상용 뽀빠이 이분이, 이 선생님께서는 전문이 그 방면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약을 많이 받으신 거야. 지금 하고 싶은 말씀을 못해서. 언제 우리 개인적으로 만났으면
아유, 야한 얘기 튀어나올 뻔 죽을 뻔. 죽겠어.
<laughs> 시중에도 많이 테이프가 다니는데 참으로 좋은 일 많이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많이 웃게 해주신 우리 뽀빠이 이상용 선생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난 박수 안 해도 괜찮아. 내가 아주 필요한 거 빼먹었네. 저 10계명이라고 있죠. 예, 뽀빠이의 10계명 전 꼭 지킵니다.
1에서 10까지 일일이 따지지 말고 살고 이유 없이 살지 마라. 또 삼삼하게 살고 사정없이 열심히 하고 오땡키를 자주 하고 육갑 떨지 말고 70%는 만족하라. 팔팔 뛰면서 살고 구관 변명하지 말고 10%는 사회에 반납하자.
<laughs> 아, 정말로 개그계나 코미디계에서 우리 이상용 뽀빠이만큼 그 훌륭한 주신 분이 없습니다. 전 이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데 정말로 좋은 일 많이 하세요. 우리 신님 또는 하늘궁에서 홍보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그거 약속하셔야 돼.
홍보대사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네, 네. 자, 신님 말씀하시죠.
그래. 그러면 노래 시간인가? 뭐?
무료급식 영상.
무료급식, 무료급식.
미디어팀 띄워주세요.
무료급식.
종로 매일 하는 거예요. 매일. 매일하고 월 1억 한 3천여만 들어가요. 예. 허경영 신인님께서, 아니, 시간은 뭐, 우리가 11시 반부터 쭉.
오케이, 알았습니다. 예. 아, 급식 저도 많이 했어요. 성당에서. 근데 정말로 하다가 말아 되게. 계속 하는 데 여기 하나야. 어려운 일이야. 친구 셋만 밥 사기도 어려운데 한두 명도 아니고 친척도 아닌데 그걸 사는 거 보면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뿌렸거든, 광산에서. 뿌린 쪽하고 안 뿌린 쪽하고 그렇게 달라. 이거 좀 사세요. 불로수. 야, 이거 하나 얼마냐? 나 좋아, 하나 가져가. 얼굴 좋아졌어.
우리 뽀빠이 이상용 선생님께 처음 오셨으니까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 신인님은 저쪽에 한평 남짓한 방에서 주무십니다. 본인의 삶은 전혀 없어요. 오직 사회 소외계층을 위해서 일생을 바친다는 거. 돈이 나오면은 그걸 가만히 갖고 안 계셔. 전부 어려운 사람한테 전부 주는 거예요. 그게 삶이십니다. 그리고 또 신인이라고 하는 그 증거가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로 오늘 오신 걸 너무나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네, 홍보대사 다시 한번 큰 박수 이상용 선생님에게 환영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무료급식 여러분들 다 끝났나요? 아, 네. 저쪽에 한평 남짓한 방에서 주무십니다. 본인의 삶은 전혀 없어요. 오직 사회 소외계층을 위해서 일생을 바친다는 거. 돈이 나오면은 그걸 가만히 갖고 안 계셔. 전부 어려운 사람한테 전부 주는 거예요. 그게 삶이십니다. 그리고 또 신인이라고 하는 그 증거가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로 오늘 오신 걸 너무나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네, 홍보대사 다시 한번 큰 박수 이상용 선생님에게 환영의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무료급식 여러분들 다 끝났나요? 아, 네.